Obie Trice, real name, no gimmicks.
Two trailer park girls go round the outside, round the outside, round the outside. Two trailer park girls go round the outside, round the outside, round the outside.
아, 오늘 그럼 나도 블랙을 먹어야.
그다음 어이?
귀여운데?
어이? 이게 어디가겠네요.
목을 맞췄구나. 약간 similar로. 내가 선택해서 나왔잖아. 어때? 시간을 기다려도 아무도 오지 않았고 그 시간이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요. 묵은지 참치말이 녹두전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게 단순히
So come on and dip, bum on your lips, fuck that, come on your lips and some on your tits and get ready, 'cause this shit's about to get heavy. I just settled all my lawsuits. Fuck you, Debbie! Now this looks like a job for me, so everybody just follow me, 'cause we need a little controversy, 'cause it feels so empty without me. I said this looks like a job for me, so everybody just follow me, 'cause we need a little controversy, 'cause it feels so empty without me.
말고 말랑하고
아, 정목이 보고 따라오라고?
음. 따라오라니까 또 가야지, 이럴 때는.
아, 오라고 했어? 오라고?
아니, 거의 오란 눈빛이어가지고.
아,
재현이 이따 들어와. 조심히 들어와. 여기 텐트에서 자면 안 돼? 나 금방 들어갈게.
어, 춥기가 확 올라오네.
많이 마셨어?
아니, 얼마 안 마셨는데, 그러면.
아니, 근데 뒷골이 당긴다면서 술을 마시면 괜찮아?
3잔 4잔 마신 거야.
화났어, 화났어.
안녕하세요. 아, 저는 지금 어제 너무 많이 먹고 자서 지금 눈이 너무 많이 부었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뷰앤디에서 나온 넥세라를 <laughs> 사서 써봤었는데 저는 되게 효과가 좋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번에는 그 뷰앤디에서 넥세라 나오기 전에 진짜 유명했던 기계가 있어요. 제가 요거를 지금 내돈내산 해가지고 한번 사봤거든요. 뷰앤디의 엠모드라는 기계고 인모드 아니고 엠모드예요. 그 윤현민이 미운우리 새끼? 미우새? 미우새 윤현민 나온 거 보고 샀거든요. 저녁에 많이 먹으니까 계속 얼굴이 부어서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되게 효과가 좋대요. 윤현민도 그렇고 그 이후에 찾아보니까 막 윤은혜도 쓰고 구성품은 지금 요렇게 들어있고요. 이거 지금 사용 설명서인데 저는 사실 그 윤현민 미우새 나온 걸 보고 샀기 때문에 사용법은 대충 알고 있어서 따로 읽진 않을게요. 반달 모양처럼 생겨가지고 얼굴에 이렇게 고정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넥세라랑 똑같이 얘도 그 EMS 기술을 써가지고 이제 자극을 줘서 좀 얼굴에 붓기나 이런 것들 좀 가라앉혀 줄 수 있는 제품이고, 사실 이거 할 때 요 뷰앤디 젤 부스터 젤이랑 같이 하면 효과가 좋다 그래가지고 이것도 같이 구매를 했거든요.
이만큼 젤을 짜가지고 네, 저는 여기다 묻혀서 이렇게 발라줄게요. 요거 젤 발랐고 이렇게 차주고 5단계로 해볼게요. 무서우니까 4단계로 먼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드를 LED 모드로 이렇게 해주고 돌아가네요. 이렇게 얼굴에 차줄게요. 편하게. 오, 자극이 되네요. 신기해요. 신기한 게 가만히 있으면은 턱이 움찔움찔거려요. 보이시나요? 딱 대고 있으면 턱이 움찔움찔합니다. 신기하네요. 저는 이제 앤모드 프로를 마치고 나갈 준비를 끝냈는데요. 확실히 붓기가 좀 빠진 것 같아요. 얼굴이 제가 원래 속쌍꺼풀이어서 쌍꺼풀이 부으면 진짜 아예 사라지는데 지금 쌍꺼풀이 너무 잘 보이고 확실히 턱 이런 데가 진짜 확실히 좀 갸름해 보이는 느낌이 들어요. 사실 저는 부으면 진짜 확 못생겨지는 편이어가지고 붓는 걸 정말 싫어하는 편인데 확실히 좀 뷰앤디 앤모드 프로를 쓰니까 붓기가 많이 사라진다. 저는 개인적으로 뷰앤디 앤모드 프로를 여러분 내돈내산 해보시길 추천합니다. 그러면 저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